안녕하세요, 진상아리 수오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헝그리샤크 월드인데요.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스내피인데요. 더 빨라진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올 생긴 건 에볼루션의 모사랑 닮았고요. 강력한 꼬리로 먹이를 후려치고 부스트를 사용할 때마다 앞으로 돌진하고 뒤에서 공격하는 적을 기절시킨대요. 스내피 군. 실제는 공룡이라서 모사사우루스입니다. 오늘 특별히 여기로 가볼 텐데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기 전에 로켓 부스터를 창작하고 갈게요. 로켓 부스터, 제트 패키지, 포스필드도. 강력한 꼬리로 먹이 후려친다고 하는데, 꼬리로 후려쳤어요 방금. 올, 멋진데? 오, 이런 꼬리로 후려치고 백상아리 먹고, 아, 이 녀석이 어디서 공격질이야? 꼬리치기. 오, 고래상어네요? 우와, 고래상어도 먹어버리고. 어? 뭐야? 얘는 악어잖아. 올, 여기는 악어도 나오네요. 신기하다. 핵상어도 먹어 뜯어버리고. 맞다 여러분, 모사사우루스는 부스터가 엄청 강해요.
약간 이빨의 파괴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약간 드래곤 같아. 모사사우루스. 아, 메갈로돈도. 오, 둔클레오스테우스도 뜯어버리고. 자, 메갈로돈을 더 쥐어 뜯어버리러 갑니다. 고래상어도. 오, 이런. 오늘따라 보석을 많이 모으는 것 같은데요. 오, 전기뱀장어, 곰치, 빅마마도 한 번 더.
자, 스쿠스를 한 번 더 물어 뜯어줄게요. 스쿠스 여기도 있네. 근데 이 악어 계속 보면 스쿠스 닮았네요. 데이노스쿠스. 핵상어 또 안 보인다. 아, 있네. 스쿠스 여기도 가볼까? 야, 와, 스쿠스가 여러 마리나 있네. 배까지 사람들 먹어버리고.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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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이런, 메갈로도 먹었는데도 이렇게 죽으면 안 되지. 어, 이런. 오, 굉장히 오다. 올. 자, 빅마마도. 오, 이런. 야야야, 안돼, 안돼, 야야야야. 빨리 먹고 힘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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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 야, 야야야, 죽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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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지마. 됐다. 자, 이제 가자. 굉장히요 골드러시. 네가 이때까지 못 먹었던 해파리도 다 쥐어 뜯어버려. 벌써 끝났네.
아, 이런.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